네, 교과서 32쪽 냉대 기후 지역에 대해서 살펴봅시다. 냉대 기후 지역은 위도 60도 부근에서 탁월하게 나타나고 있는데요. 30도 부근에서 발달하고 있는 아열대 고압대로부터 불어오는 따뜻한 바람인 편서풍과 이렇게 차가운 극지방에서 불어오는 극동풍, 자전에 의해서 휘어지게 되죠. 네, 따뜻한 바람과 이렇게 찬 바람이 만나는 면을 우리가 전선대라고 하는데요. 바로 이 부근에서는 한대 전선대가 형성되기 때문에 많은 비가 내리게 됩니다. 그래서 러시아로부터 여기 시베리아 서부까지 또 이 캐나다 등지에는 기온은 비록 낮지만 강수량이 있기 때문에 대규모의 침엽수림이 발달하게 됩니다. 우리가 11쪽에서 열대 우림에 대해서 살펴봤는데요. 지금 열대 우림 지역이 표시가 돼 있죠. 적도 부근에 발달하고 있는 열대 우림 지역은 연중 고온 다호하기 때문에 빽빽한 밀림이 발달하고 있습니다. 특히 우리 아마존강 유역 같은 경우에는 지구의 허파라고 부르기도 하는데요. 이곳의 수종은 1년 내내 고온 다호하기 때문에 항상 푸르른 상록, 잎이 넓은 활엽수림입니다. 여기는 항상 잎이 푸르르고요. 잎이 넓은 상록 활엽수림인 반면에 냉대 기후 지역에서 발달하고 있는 침엽수림 같은 경우에는 네, 여기죠. 여기서 발달하고 있는 침엽수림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겨울이 길고 또 춥기 때문에 잎이 넓은 활엽수림이 아니라 비뾰족한 침엽수림을 이루고요. 네, 이곳은 굉장히 수종이 단순하게 나타납니다.
반면에 고온 다우한 기후대에 속해 있는 열대 우림 지역의 밀림 지역은 잎이 넓고 또 수종도 다양하죠. 생물의 다양성을 또 볼 수 있는 지역 중에 하나인데요. 그래서 수종이 단순한 침엽수림대에서는 대부분 제지라든가 펄프 용도로 많이 사용되고요. 수종이 다양한 상록 활엽수림이 발달되어 있는 열대 우림 지역 같은 경우에는 주로 가구를 제작하는 데 사용되고 있습니다. 네, 이렇게 열대림과 냉대림의 차이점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냉대 기후 지역은 이렇게 연중 강수량이 있는 냉대 습윤 기후와 겨울철이 건조한 냉대 겨울 건조 기후로 나뉘는데요. 냉대 겨울 건조 기후는 이렇게 유라시아 대륙의 동쪽 부근에서 나타나네요. 이게 중국의 동북부 지역, 시베리아의 동부 지역, 여기에서만 이렇게 나타납니다. 이 지역은 우리 온대기후 지역 할 때 살펴봤던 동안기후처럼 대륙의 내부로부터 불어오는 차고 건조한 바람의 영향 때문에 일단 연교차가 굉장히 크고요. 아마 사람이 거주하는 지역 중에서는 가장 연교차가 크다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강수 차이도 굉장히 크게 나타나죠. 이제 기후 그래프를 한번 비교해 볼까요?